짠. 안녕하세요. 쀼TV 촬영했었던 지은입니다. 안녕.
지은님, 우리가 벌써 얼마 만에 만난 거죠?
한 3개월 넘은 것 같은데?
수술한 지 지금 3개월이나 지났어요?
네, 3개월 지났어요.
수술하고 좀 어떻게 지내셨는지, 근황, 주변 반응이 어땠는지.
수술하고 나서 일주일째 됐을 때는 아파가지고 어떻게 지나갔는지 기억이 잘 안 날 정도로 좀 그냥 좀 힘들게 보냈는데 일주일 딱 지나고 나니까 붓기 엄청 빨리 빠지기 시작하고 그래서 저 2주차 됐을 때 제주도 여행 가고 <laughs> 그랬거든요.
오,
3주차부터도 그래서 친구들 전부 다 만났어요.
그렇게 붓기가 빨리 빠졌다고요?
네, 전 진짜 빨리 빠진 것 같았어요.
2주 만에 이제 모든 생활이 가능해졌고, 주변에서 반응은 좀 어땠어요, 보고?
네. 뭔가 친구들 뭔가 이랬어요. 친구들이 저를 이렇게 빤히 쳐다보면서 뭔가 한 것 같은데? 얘가 뭘 했을까? <laughs> 이런 눈으로 저를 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번 맞춰보라고 했을 때 일단 친구들이 코를 했나? 아닌데 원래 이랬는데? 진짜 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말을 해줬는데 다 너무 놀라고 한지 오래됐냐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 지금 한 3주? 한 달밖에 안 됐어. 대박이지 이랬는데 다 완전 대박이라고. 한 것만 나열하면 너 어디 누워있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왜 이렇게 멀쩡하냐고 대박이라고 이랬어요.
그치, 그치. 자연스럽게 잘 빠졌었나 보다, 그때도.
네, 진짜 자연스러웠는데?
근데 영상이랑 실제로 보는 거랑 확실히 다르긴 하네요.
그죠? <laughs>
그때 당시 그 셀프 카메라 받아봤던 거는 확실히 붓기가 있어 보였는데 지금 보니까 진짜 없는 것 같고. 그러면은 우리 많은 분들이 이제 지은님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도 있으니까 어디 어디 수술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저는 광대랑 턱 이렇게 2종 윤곽은 했고요. 그리고 눈 밑트임이랑 여기 눈밑 지방 재배치를 같이 했어요. 그리고 코끝 수술했어요.
크다고 생각했던 윤곽부터 간단하게 왜 하게 됐었는지 계기를.
네. 일단 저는 윤곽이 보통 광대 턱, 여기 턱끝? 이렇게가 유명하잖아요.
예, 그쵸, 그쵸. 예.
저는 만약에 3개 중에 하나만 하라 하면 턱만 하고 싶었거든요.
여기 사각턱?
네.
예, 예.
너무 그게 제일 컸어가지고 갸름해지고 싶어가지고 하고 싶었고 상담하다 보니까 전체적인 라인 같은 게 이 광대 쪽도 그냥 정리만 같이 하면 좋을 것 같다 하셔서 당연히 좋다고 하고 턱끝은 건들지 말자고 하셔가지고 안 했어요.
그럼 코는요?
코는 뭔가 얼굴 딱 봤을 때 전 조금 더 제가 바라는 이미지가 오밀조밀하고 좀 귀엽고 이렇게 보였으면 좋겠는데 이게 코랑 같이 했을 때 뭔가 너무 남성적인 느낌이 저는 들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선생님한테 말씀드렸는데 콧대나 이런 거는 못 건드린다고 하셔가지고 코끝만 얄쌍하게 하자고 하셔서 했어요. 눈은 밑트임이 눈밑 지방 재배치를 했잖아요. 눈밑 지방 재배치는 <gasps> 되게 신기했던 게 선생님이 보자마자 눈밑 지방 재배치 해야겠네 이러시는 거예요.
와, 근데 저는 그게 뭔지도 몰라가지고 눈밑 지방 재배치요? 이렇게 여쭤봤는데 제가 다크서클이 심했었거든요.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심했었는데 그게 저의 만성 피로가 아니라 그것 때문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지방 때문에?
지방이 불필요하게 들어가 있어서 바로 혹해가지고 같이 했어요.
확실히 효과를 본 것 같나요?
네, 진짜 네, 엄청 큰 것 같아요.
아, 진짜?
이게 만족도 1인가?
근데 이게 다들 만족하시더라고요.
대박이에요.
조회수 1만이 나왔어요. 하기 전 코도 예뻐서 코 한 줄 아는 사람들이 많았어. 그쵸?
근데 뭔가 안 했으면 코 진짜 웃겼을 것 같은데. 얼굴은 고작아졌는데 코는 그대로면 진짜 웃겼을 것 같은데.
아, 그치. 코만 엄청 부각될 수 있죠. 코가 같이 얄쌍해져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본인 개성 살리면서 성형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근데 저 진짜 또 잘 됐다고 생각한 게 되게 많이 한 번에 어쨌든 했잖아요. 근데 자연스럽게 된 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제 이미지가 되게 안 남을 줄 알았어요.
아, 그렇게 원래 가지고 있던 이미지가?
못 남을 줄 알았는데 많이 남아있어서 너무 다행이었어요.
수술 회복 중에서 제일 불편하고 어려웠던 점 딱 하나 꼽자면 뭐가 있을까요?
네. 딱 일주일 차까지 힘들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동안 무슨 느낌이냐면 어느 한 군데가 아픈 건 절대 아니었어요. 정말로. 근데 이거는 불편하다의 수준도 아니었어요. 갑갑한 게 진짜 처음 느껴보는 갑갑함이었어요. 약간 숨 쉬는 게 진짜 힘들 정도로 그래서 엄청 갑갑했어요. 완벽한 표현을 찾았어요. 한 5일 동안 24시간 내내 엄청 심한 배멀미를 하고 있는 것 같았다. 네, 그랬어요. 하루 종일 여기가 막 빙글빙글 돌고 저는 진짜 그래서 병원에 당연히 여쭤보죠. 그런 거는. 그거 있다 하셨어요. 원래 수술 끝나고 나서 자지 말고 그거 호흡해서 계속 빼야 되는데 제가 아, 저 죽을 것 같다고 계속 잤대요. <laughs> 저 못 깨어있겠어요 이러면서 계속 잤대요. 원래 이거 해야 되는데 호흡을.
아, 그쵸. 마취 기운을 이렇게 빼야 되는데.
저 계속 잤대요. 그게 오래 갔나 싶은? 멀미 기운이 계속 났으니까 그것 때문이었나? 이런 거였어요. 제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큐 앱을 다운받고 방지를 검색해주세요. 안녕. 구독, 좋아요. <laughs>